원리로 이해하는 양쌤의 중학교 과학인강 태양계 1. 지구는 둥근 모양이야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구의 모양은 둥근데요. 지구의 모양이 둥글다는 증거를 찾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증거는 월식 때 달에 비친 지구의 그림자가 둥글다는 거예요. 월식은 달월이잖아요. 달의 식현상을 월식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월식은 어떤 거냐면 여기 있죠? 월식은 태양, 지구, 달이 일직선을 이루고 있을 때 햇빛이 직선으로 오다가 지구에 막히면 지구 뒤쪽으로 지구에 이런 그림자가 생기잖아요. 그때 지구 주위를 공전하는 달이 지구의 그림자로 들어가게 되면 이 그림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지구의 그림자가 지구 모양처럼 둥글게 생길 거잖아요. 이런 지구의 그림자에 달이 들어가게 되면 달이 지구의 그림자에 가려지는 현상이 생기는데 이런 현상을 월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달이 지구의 그림자를 이런 식으로 지나가게 될 때 달의 연속 사진을 배열을 해보면요. 이런 식으로 배열이 되어지는 거죠. 그랬을 때 이런 달, 이런 달은 부분적으로 지구 그림자에 의해서 달이 가려지는 거여서 부분 월식이라 하고요. 이렇게 달 전체가 지구 그림자에 들어가서 달 전체가 가려지는 현상을 개기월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부분 월식이 되었다가 달 전체가 지구 그림자를 빠져나오면 지구 그림자에 가려지지 않은 달 전체의 모습이 보이게 되는 거겠죠. 그러면 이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달이 지구 주위를 공전하면서 지구 그림자에 들어갔다가 나오게 되잖아요. 그때 지구에서의 달의 모습을 다시 보세요. 이렇게 지구 그림자에 가려졌다가 다시 나오게 되는 거죠. 다시 볼게요. 그때 지구의 그림자가 이렇게 둥근 모습인 거 보이잖아요. 그래서 방금 본 것처럼 월식 때 달의 연속적인 사진을 배열해 보면 지구의 그림자가 둥근 모양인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지구의 그림자가 둥근 모양이면 지구의 모양도 둥근 모양이니까 지구의 그림자도 둥근 모양인 거잖아요. 그래서 월식 때 달에 비친 지구의 그림자가 둥글기 때문에 지구의 모양이 둥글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고대의 BC 이 정도의 그리스의 아리스토텔레스는 월식 때 달에 비친 지구의 그림자를 관측했고요. 이를 근거로 해서 지구의 모양이 둥글다라고 주장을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때부터 지구의 모양이 둥글다는 주장이 있었어요. 자, 그러면 실제 월식 때 달의 모습을 영상으로 보도록 할게요.
구름 사이로 올해의 마지막 보름달이 떠오릅니다. 왼쪽 귀퉁이에 나타난 검은 그림자가 점차 커지며 달 전체로 퍼져나갑니다. 지난 2000년 이후 11년 만에 보게 되는 개기월식입니다. 밤 9시 45분 부분월식으로 시작돼 지구 그림자가 달을 완전히 덮는 개기월식에 이르자 보름달이 순간 붉게 변합니다. 지구 대기에 산란된 붉은 빛이 달 표면에 닿았기 때문입니다.
지구 그림자에 가려진 달의 모습입니다. 그림자의 경계를 보고 둥근 지구의 모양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지구의 모양이 둥글다는 두 번째 증거는 그림에서 보다시피 먼 바다에서 항구로 들어오는 배는 배의 위쪽부터 보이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항구에서 멀어지는 배는 이렇게 배의 아래쪽부터 물속으로 가라앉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이는 현상은 사람이 이 위치에서 바다를 보게 되면요, 이런 식으로 바다를 보게 되는데 그때 바다의 모습이 이렇게 평평하게 보여요. 이 선을 지평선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땅지, 평평한 선. 그래서 이렇게 평평한 땅이나 평평한 수면이 이루는 선을 지평선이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그림에서 원의 접선이 지평선이 되겠죠? 그랬을 때 이 지평선 아래쪽에 있는 부분은 땅에 가려서 사람 눈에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먼 바다에서 항구로 들어오는 배 A 같은 경우에는 지평선 아래 여기 부분은 이 수면에 가려서 안 보이죠. 그래서 윗부분만 보이게 되는 거고요. B의 경우에도 지평선 윗부분만 보이게 되고 C도 지평선 윗부분이 보이게 되죠. 그렇게 되면 먼바다에서 항구로 들어오는 배의 경우에는 이렇게 위쪽부터 보이는 현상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항구에서 멀어지는 배는 배 전체가 이렇게 보였다가 멀어지게 되면 배의 아래쪽부터 안 보이게 되겠죠. 그래서 아래쪽부터 이렇게 물속에 가라앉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배가 보이는 이유는 지구가 둥글기 때문에 지평선이 이렇게 생겨서 이런 식으로 배의 모습이 보이겠죠. 그래서 이거는 지구의 모양이 둥글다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대한 실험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자, 지구가 이렇게 둥글기 때문에 항구에서 배가 멀어질 때 지구가 둥글기 때문에 배의 아래쪽부터 가라앉는 걸로 보여요.
네, 만약 지구가 평평하다면 배가 멀어질 때 배의 모습은 그대로고 배의 크기만 점점 작아지게 되겠죠. 이제 이 내용과 관련된 가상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지구는 둥글기 때문에 항구에서 멀어지는 배는 가라앉는 것처럼 아래쪽부터 보이지 않게 됩니다. 지구가 편평하다면 멀어지는 배의 모습은 그대로이고 크기만 점점 작아질 것입니다.
지구의 모양이 둥글다는 증거 세 번째는 북쪽이나 남쪽 지방으로 가면 다른 별이 관측된다는 거예요. 그림을 보시면요. 이렇게 지구가 둥글기 때문에 관측자가 여기 있을 때에는 지평선이 원의 접선이잖아요. 그랬을 때 지평선 위에 있는 이 하늘의 별이 보이겠죠. 지평선 아래에 있는 별은 땅에 가려서 보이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관측자가 여기에 서 있을 때에는 이 하늘에 있는 별을 본다는 거예요. 그런데 관측자가 북쪽으로 가는 거예요. 북쪽으로 가면 지평선이 원의 접선이니까 이게 지평선이 되는 거죠. 이렇게 관측자의 위치에 따라서 지평선이 달라지게 되면 이 관측자의 위치에서는 지평선 위에 있는 이 하늘의 별이 보이겠죠. 그래서 아까 남쪽에 있을 때에는 이 하늘에 있는 별이 보였을 때 별 A가 보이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북쪽으로 올라가면 하늘에서 별 A를 볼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북쪽 지방으로 가면 다른 별이 관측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남쪽 지방에서는 여기 하늘에 별이 보였으니까 이 별이 보였잖아요. 그런데 북쪽으로 가면 이 지평선 위에 별이 보이니까 이 별은 지평선 아래여서 땅에 가려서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남쪽 지방으로 가면 북쪽 지방에선 볼 수 없었던 이 별을 볼 수 있게 된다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북쪽이나 남쪽 지방으로 가면 이런 다른 별이 관측이 되어지는 현상은 지구의 모양이 둥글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라는 거예요. 만약에 지구가 평평하다면 이 관측자가 서 있는 이 땅이 지평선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서 있을 때 지평선 위의 하늘, 이 하늘 전체가 다 보여요. 그때 별 A도 보이죠. 그런데 이 관측자가 위치를 옮겨서 여기에 서 있는 거예요. 여기에 서 있어도 지평선이 같으니까 같은 하늘에 있는 별을 보겠죠. 그래서 별 A가 여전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지구가 평평하다면 어느 곳에서나 이 보이는 별들이 같겠죠. 근데 실제 지구에서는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북쪽이나 남쪽으로 가면 다른 별들이 관측이 되거든요. 그 얘기는 지구의 모양이 둥글다는 것을 알려주는 거겠죠. 지구의 모양이 둥글다는 증거 네 번째로 고위도 지방으로 갈수록 북극성의 고도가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림처럼 지구의 모양이 둥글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적도 지역이고요. 여기 C 부분이 북극이에요. 그때 고위도라고 하는 것은 높을 고니까 위도가 높은 지방을 얘기하는 거죠. 그때 지금 적도가 위도 0도고 A, B, C로 갈수록 위도가 높아져서 북극 지역이 위도가 90도인 거잖아요. 그래서 A, B, C로 갈수록 고위도 지방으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고위도 지방으로 갈수록 북극성의 고도가 높아진다라고 되어 있는데, 북극성이라고 하는 건 별이잖아요. 이 별성자니까. 별의 고도가 뭐냐면 별의 고도는 높을 고의 정도 도자예요. 그래서 별의 높은 정도를 얘기하는 건데요. 이거는 우주에서 본 지구의 모습이고 이건 지구에서 본 지금 북극성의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별의 높은 정도가 다르잖아요. 이런 별의 높은 정도, 이거를 별의 고도라고 하는데 별의 고도는 지평선으로부터 별까지의 높이를 각도로 나타낸 걸 얘기하는 거예요. A 지역의 경우에는 이 원의 접선이 지평선인데 별이 여기 위치에서 보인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지평선에서 이 별의 높이를 이렇게 각도로 표시할 수 있죠. 이거를 별의 고도라고 하는 거예요. B도 마찬가지로 원의 접선인 지평선에서 이 별의 높이를 각도로 표시할 수 있잖아요. 이거를 별의 고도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 별이 북극성이면 이 고도가 북극성의 고도가 되는 거겠죠. 그런데 그림을 보시면 A 지역에서는 북극성이 여기에서 보이고 B 지역에서는 북극성이 여기에서 보이고 C 지역에서는 북극성이 여기에서 보이잖아요. 왜 이런 식으로 보이게 되냐면요. 우선 북극성은 별이기 때문에 이 별은 스스로 빛을 내잖아요. 그래서 북극성에서 나온 빛이 눈에 들어오면 북극성이 보이는 거예요. 지금 이 그림은 사람을 확대해놔서 그런데 실제 사람은 요만하겠죠. 그러니까 북극성에서 나오는 빛이 이렇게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지금 보시면 북극성에서 나오는 빛이 평행하게 지구로 들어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지구에서 북극성은 멀리 있기 때문에 지구로 들어오는 북극성의 빛은 이렇게 평행하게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A 위치에서는 북극성에서 나오는 별빛이 이렇게 해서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 위치에서 북극성이 보이는 거고요. B 지역에서는 북극성에서 나오는 별빛이 이렇게 해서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에서 북극성이 보이는 거고요. C 지역에서는 북극성에서 나오는 별빛이 이런 식으로 해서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 위치에 북극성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지구로 들어오는 북극성의 별빛은 평행하게 들어온다라고 했는데 이게 왜 그런지 설명하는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이제 북극성에 대해서 설명을 할게요. 지구가 있을 때, 여기 북극성이 있을 때, 북극성은 태양처럼 별이니까 북극성에서는 사방으로 빛이 나와요. 이렇게 사방으로 빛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그때 북극성에서 나오는 빛은 북극성에서 이렇게 평행하게 나오는 빛이 지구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평행하게 나오는 빛이 지구로 들어가게 되니까 지구 어디에서나 북극성에서 오는 빛은 평행하죠. 만약에 이게 조금이라도 평행하지 않으면 이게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북극성과 지구 사이의 거리가 멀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평행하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빛이 가서 지구로부터 이 빛이 아주 멀리 빗나가기 때문에 지구로 들어오는 북극성의 빛은 이렇게 평행한 빛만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위도에 따라서 북극성의 고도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A 지역은 적도에 가까운 지역이니까 저위도죠. 그러니까 낮을 저, 위도가 낮은 지역이잖아요. 여기에서는 북극성의 고도가 작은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북극성이 지평선 가까이에 이렇게 낮은 고도로 낮은 위치에서 북극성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B 위치의 경우에는 조금 더 고위도 지방으로 갔는데 B 위치는 대략 중위도가 되겠죠. 중간 정도의 위도가 되는데 여기에서는 북극성의 고도가 이만큼이잖아요. 그래서 A보다는 북극성의 고도가 높아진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B 지역에서 북극성을 본다면 지평선에서 좀 더 높아진 이런 높은 각도에서 북극성이 보인다는 거고요.
C 지역은 북극 지역이잖아요. 북극 지역에서는 이 북극성이라고 하는 게 말 그대로 북극 쪽을 향해 있는 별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북극 지역에서 북극성은 머리 위에서 보여요. 그래서 북극성의 고도가 보다시피 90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구에서 본다면 지평선에서 이렇게 90도 각도, 아주 높은 머리 위에서 북극성이 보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리하자면 이렇게 고위도 지방으로 갈수록 북극성의 고도가 점점 높아지게 되는데, 이렇게 되어지는 이유는 지구의 모양이 둥글기 때문에 북극성의 고도가 고위도 지방으로 갈수록 높아지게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지구가 평평하다면 어떨까요? 지구가 평평하다면 A- 위치에서는 북극성에서 나오는 별빛이 이런 식으로 눈에 들어오니까 여기 위치에서 북극성이 보이는데 북극성의 고도가 지금 90도잖아요. 관측자의 위치가 B-로 바뀌었을 때에도 북극성에서 나오는 별빛이 이렇게 눈에 들어오니까 여기에서 북극성이 보이는데 북극성의 고도는 역시 90도죠. 관측자의 위치가 C-일 때도 북극성에서 나오는 별빛이 눈에 들어오면 북극성이 여기 위치에서 보이잖아요. 그때 북극성의 고도는 90도예요. 그래서 지구가 평평하다면 어디에서나 북극성의 고도는 다 같아 보이겠죠. 근데 실제 북극성의 고도는 고위도 지방으로 갈수록 북극성의 고도가 높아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구의 모양은 둥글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와 관련된 가상 영상을 볼게요. 그림에서 보다시피 지구에서 이 관측자가 고위도 지방으로 걸어가면서 이게 지금 북극성에서 나오는 별빛이니까 여기에 북극성이 보일 거예요. 그때 이 지평선에 대해서 북극성의 고도가 얼마인지 계산되어 나올 거고요. 위도도 나올 거고요. 위도는 적도에서부터의 이 각도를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이 사람이 지구에서 봤을 때의 북극성의 이 고도가 같이 나올 거예요. 같이 볼게요. 자, 지금은 적도에 서 있으니까 위도가 0도고요. 그때 북극성의 고도는 지평선과 같아요. 그래서 지평선에 걸쳐 있죠, 북극성이. 그래서 북극성의 고도는 0도가 되는 거고요. 점점 고위도 지역으로 걸어가 볼게요. 이런 식으로 되겠죠. 보다시피 이 위도가 커질수록 이 원의 접선이 지평선이니까 이 북극성의 고도가 점점 커지고 그때 지평선으로부터 북극성이 점점 높게 올라가는 거 볼 수 있죠? 쭉쭉쭉쭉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위도 지방으로 갈수록 북극성의 고도가 높아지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다가 북극 지역에 오면 북극 위에 북극성이 보이니까 북극성의 고도는 딱 90도가 되죠. 그래서 이 지평선에 대해서 머리 위에서 북극성이 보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지구가 둥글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고요. 아까 자세히 봤으면 알겠지만 위도랑 북극성 고도의 값이 같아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설명을 또 해드릴게요. 지금 관측자가 우리나라의 위도가 대략 38도잖아요. 여기에 서 있을 때 이 지평선으로부터 이 북극성의 고도가 똑같이 38도인 걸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위도와 북극성의 고도는 같은데요. 왜 그런지 수학적으로 따져볼게요. 자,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서 보면요. 북극성 별빛이 오는 이 선하고 평행하게 선을 이렇게 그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선은 북극을 지나겠죠. 그렇게 되면 적도와 북극 사이의 각도가 90도잖아요. 여기가 38도니까 여기 지역이 90 빼기 38을 하면 52도가 되겠죠. 그리고 이게 지평선이고요. 이 선을 쭉 연장하게 되면 사람은 지평선에 대해서 90도로 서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각도도 90도가 되고요. 그때 이 선과 이 선이 평행하기 때문에 이 각도와 이 각도가 동위각으로 같잖아요. 그래서 이 각도가 얘처럼 52도가 돼요. 그때 요 각도가 90도인 거잖아요. 이게 90도니까 이 각도도 90도잖아요. 그러면 북극성의 고도는 90 빼기 52를 하면 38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위도랑 북극성의 고도가 같다는 게 수학적으로 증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지구의 모양이 둥글다는 증거 다섯 번째는요. 동쪽으로 갈수록 해 뜨는 시각이 빨라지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일출 시각을 보면요. 독도에서는 6시 10분에 해가 떴는데 서울에서는 6시 30분에 해가 떴어요. 독도 쪽이 지금 동해고 이쪽이 서해니까 독도 쪽이 동쪽 맞잖아요. 이렇게 동쪽으로 갈수록 해 뜨는 시간이 더 빨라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구의 모양이 둥글기 때문이에요. 지금 보시면 지구에서 이쪽이 동쪽이잖아요. 그러니까 A, B, C, D, E로 갈수록 더 동쪽에 있는 지역이고요. 그런데 지구는 반시계 방향으로 계속 자전을 하고 있어요. 그랬을 때 태양의 위치가 여기예요. 자, 그러면 어느 쪽에서 제일 먼저 해가 뜨겠어요? 햇빛이 이런 식으로 비쳤을 때 처음에는 이 부분이 여기 있었겠죠. 그래서 가장 동쪽인 E에서 해가 제일 먼저 뜬 거고요. 그 다음 지구가 반시계 방향으로 자전을 하게 되면 D가 여기에 왔겠죠. 그래서 D가 그 다음으로 해가 뜨는 거고요.
그 다음 또 지구가 반시계 방향으로 자전하면 지금 모양처럼 C가 여기에 와서 C에서 해가 뜨는 거겠죠. 그 다음 또 자전을 하게 되면 B가 여기 위치에 오겠죠. 그래서 B에서 해가 뜨는 게 보이고 또 자전을 하면 A가 여기 위치에 오겠죠. 그러면 A에서 해가 뜨는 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지구가 둥글기 때문에 동쪽으로 갈수록 해가 먼저 뜨게 되는 거예요. 지금 보다시피 지구가 반시계 방향으로 자전을 하잖아요. 그래서 가장 동쪽에 있는 E에서 해가 가장 먼저 뜨고요. D, C, B, A로 갈수록 해 뜨는 시각이 더 늦어지는 거예요. 네, 그림 돌아가는 거 보니까 좀 더 이해가 쉽죠? 그런데 만약에 지구가 평평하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햇빛이 이렇게 비칠 때 A, B, C, D, E 모든 지역에서 해 뜨는 시간이 동일하겠죠. 햇빛이 쭉 비칠 때 A, B, C, D, E 지역에서 동시에 해를 보잖아요. 그래서 지구가 평평하다면 동쪽이던 서쪽이던 해 뜨는 시각이 다 같아요. 그런데 실제로 지구에서는 동쪽으로 갈수록 해 뜨는 시각이 더 빠르잖아요. 그 얘기는 지구가 둥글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지구의 모양이 둥글다는 증거 여섯 번째는 지표면에서 높이 올라갈수록 볼 수 있는 시야가 넓어진다는 거예요. 만약 지구가 평평하다면 A 높이에서 볼 수 있는 시야가 이만큼이고 B 높이에서 볼 수 있는 시야도 이만큼이죠. 그래서 높이에 관계없이 볼 수 있는 시야가 모두 같아요. 그런데 지구가 이렇게 둥글기 때문에 A 높이에서 볼 수 있는 시야는 이 원의 접선 여기서부터 이 원의 접선 여기까지만 보이는 거잖아요. 근데 B 높이에서 볼 수 있는 시야는 이 원의 접선인 여기서부터 이 원의 접선인 여기까지가 보이겠죠. 그래서 낮은 곳보다 높은 곳에서 시야가 더 넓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 그림처럼요. 낮은 곳보다 높은 곳에서 시야가 더 넓어져요. 실제 지구에서 지표면에서 높이 올라갈수록 볼 수 있는 시야가 더 넓어지잖아요. 그래서 지구의 모양은 둥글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지구의 모양이 둥글다는 증거 일곱 번째는 어느 한 방향으로 계속 항해하면 제자리로 돌아오게 된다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마젤란의 세계 일주가 있어요. 16세기경에 이 마젤란이라고 하는 스페인 항해가가 이때 사람인데요. 지금 이 지도는 둥근 지구를 지도를 펼쳐서 이렇게 보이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이 마젤란을 포함한 마젤란의 함대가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서 서쪽으로 계속 이렇게 항해한 결과 출발한 곳으로 돌아왔어요. 그렇게 세계 일주를 성공을 했는데 그것은 지구가 둥근 모양이기 때문에 세계 일주가 가능한 거잖아요. 그래서 마젤란이 세계 일주를 성공하면서 지구가 둥근 모양이라는 이때까지의 주장이 사실로 확인이 되었던 거예요. 그러면 이거에 대한 영상을 볼게요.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이어지는 부분이죠. 지구가 둥그니까요. 이렇게 해서 출발한 곳으로 돌아왔어요. 지구의 모양이 둥글다는 증거 여덟 번째는 오늘날에는 인공위성으로 지구를 촬영할 수 있잖아요. 인공위성에서 촬영한 지구의 모양이 둥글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구가 둥글다는 거에 확실한 증거가 생긴 거겠죠. 자, 그러면 인공위성에서 촬영한 지구의 모습을 영상으로 볼게요.
인공위성의 개발로 우주에서 지구의 모습을 직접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알려진 지구의 모습은 적도 쪽이 좀 더 볼록한 타원체이며 거의 둥근 모양입니다.
실제 지구의 모습이 나와 있는데요. 지구는 거의 둥근 모양이지만 잘 보시면 적도 반지름은 6378km고요. 극반지름은 6357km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지구는 적도 쪽이 조금 더 긴 타원체예요. 왜냐하면 그림처럼 피자 도우를 계속 돌리잖아요. 그러면 이 피자 도우가 옆으로 퍼지잖아요. 이와 마찬가지로 지구도 계속 돌다 보니까 적도 쪽이 더 길어진 거예요. 여기까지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